나와주세요. 몸신! 와!
말도 안, 여기 어디 있어?
와! 와!
말도 안, 여기 어디 있어?
누구예요? 여섯 번째 분이에요.
네?
와, 여러분 놀라지 마시고 박수로.
말도 안 돼. 와, 어메이징이다 정말.
이전의 모습하고는 확연하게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완전 변신이네요.
어, 그 이전, 그 걷기 전의 사진부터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저건 정말 말도 안 돼.
보시겠습니다. 와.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다른 사람 같아요?
아니, 저 사람이 어떻게 이 사람이냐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사 년에 걷기 운동을 처음 시작했습니다. 약 이 년 육 개월 동안 백 킬로그램에서
백 킬로그램요?
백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를 감량했습니다.
어머, 믿기지가 않아. 이분이 백 킬로그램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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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파.
와.
진정해요.
그 이후로 지금까지 육십 킬로그램대를 유지하고 있는 삼십육 세 이종민입니다. 다들 궁금해하셨던 저 사진은 제 고등학교 때 사진인데요. 제가 서른여섯 살이니까 거의 한 뭐 이십 년 정도? 그래서 사실 좀 오래된 사진이어서.
근데 중요한 건 고등학교 때 저 정도셨다면 원래 체질적으로 좀 몸이
저도 저희 정욕정님처럼 초고도 비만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열아홉 살에 수능이 끝나고 이제 재수랑 다이어트를 같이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네 시간, 저녁에 네 시간 이렇게 꼬박 사 개월 정도를 걸어서 그러니까 재수를 준비하면서 사 개월 동안 저희가 재수학원 들어가기 전까지 시간이 있거든요.
재수를 하면서 네.
네. 아.
그때 이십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을 하고 근데 재수를 하고 나서 어, 아무래도 많이 잘 먹다 보니까 다시 십 킬로그램가 쪘어요.
사 개월 동안에요?
네.
어, 총 이 년 육 개월 정도에 거쳐서 사십 킬로그램를 감량을 하다가
얘기가 희한하게 가네요. 어. 예, 그래가지고.
사실은 너무 옛날이어서 이렇게 피티 같은 것도 많이 있지도 않았고 당장 걷는 것밖에 제가 할 수가 없어서 음. 열심히 걸었습니다.
음. 자, 그러면 그 방법이 뭔지 들려주시겠어요?
네, 저희가 살을 뺀 걷기 방법은 바로
바로
피! 네?
드!
네?
와!
킹입니다.
스피드 워킹!
스피드 워킹.
그냥 걷기가 아니라 스피드 워킹이다.
빨리
빨리 걷기.
빨리 걷기. 자, 여러분, 주치의 선생님은 이미 <laughs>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네?
나와 계세요. 지금 이 여섯 분 가운데 오늘의 주치의가 계세요.
여기.
자, 그렇다면
어, 저는
맞춰봅시다.
자, 누구일까요?
맞춰봅시다.
확인하겠습니다. 자, 주치의 선생님 앞으로 한번 나와주십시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전 재활의학과 전문의 이종민입니다.
와, 두 분
선생님 같았어. 선생님 같았어, 진짜.
야, 생각지도 못하셨죠.
두 분이
어이가 없네요.
두 분 다 실제로 오늘의 주제인 바로 이 걷기를 통해서 몸을 만들고 건강을 회복하신 분이시고요. 오늘은 저희가 심장내과 전문의 그리고 재활의학과 전문의시기 때문에 좀 다른 이야기를 이제 들어볼 수 있겠어요. 예. 자, 스피드 워킹으로 체중 감량에 크게 성공한 오늘의 주치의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걷는 거 정말 싫어하시고요. 스피드 워킹은 더 어렵다고 느끼시는 이유가 바로 관절 통증 때문입니다. 음. 그래서 오래 걸으시면 관절이 안 좋아서 통증이 있으신 분들도 스피드 워킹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 진짜요? 관절 통증이 있으면은요, 사실은 걷는 것도 되게 힘들어하시고 이렇게 자세 이렇게 바꾸는 것도 힘들어하시잖아요.
서 있는 것도 힘들어요.
네, 근데 스피드 워킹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관절 통증이 있어도 할 수 있는 스피드 워킹의 올바른 방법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음. 첫 번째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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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겁니다.
에?
관절이 아프면
관절이 아프면 벌려서 걸어라?
오에서 칠 도
아니, 원래 십일자로 걷는 게 가장 좋은 걸음 아닌가요?
똑바로.
네.
우리 관절 통증이 없으신 분들은 십일자로 걷는 것이 무릎 주변 근육에 힘이 골고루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 좋습니다.
아.
하지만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대부분 무릎의 안쪽 통증을 호소하세요. 음. 그렇기 때문에 십일자로 걸으면 오히려 안쪽에 무리가 가고 아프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그런데 발을 오 도에서 칠 도 정도로 벌려 걸으면 발바닥에서 바깥쪽에 힘이 걸리면서 이 바깥쪽 힘이 무릎 근육의 바깥쪽으로 타고 올라가기 때문에 무릎 안쪽에 무리가 되는 것을 줄일 수 있어서 통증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나이가 들면서 걸음걸이가 점점 이렇게 팔자로 이렇게 조금 변형이 되는 것 같은데 팔자 걸음의 위험은 없어요?
네, 그래서 심한 팔자걸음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발을 오 도에서 칠 도까지만 벌려서 걸으라고 권고드리는 겁니다.
오 도, 칠 도.
살짝.
나이가 들고 무릎에 관절염이 오면서 가장 먼저 쉽게 닿는 게 무릎 안쪽에 있는 내측 연골입니다. 그래서 무릎이 완전히 펴지지 않고 사실 살짝 구부정한 모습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O자 다리로 변하면서 우리가 다, 발끝이 밖을 바라보는 팔자걸음이 되는데요.
음.
계속 심한 팔자걸음으로 걷게 되면요, 무릎에 무리가 가게 되고요, 엉덩이 근육이 안 쓰게 돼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걷는 효과 자체가 낮아지게 됩니다.
음.
아니 근데 그러면 오 도에서 칠 도 이게 어느 정도 우리가 이 도를 각도기로 이렇게 재볼 수도 없고 어느 정도인지 잘 감이 안 와서요.
네, 제가 실제로 발 모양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많이 안 벌렸어.
아주 살짝.
살짝 벌리니까 그냥 발 사이 모양이 세모 모양이 되네요. 이렇게.
아.
많이.
네, 맞습니다.
네.
삼각형을 유지하면서 걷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집에서 보고 계시는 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우선은 십일자를 걸음을 위한 자세부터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양 발 사이가 십 센티미터, 주먹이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로 벌리신 다음에 정말 살짝만 벌려주셔야 각각 발이 오 도에서 칠 도 정도 각도가 되게 됩니다.
이 정도로 살짝인가요?
네.
어, 엄청 조금.
엄청 조금.
<laughs> 알겠습니다.
그 다음 방법은 뭐예요? 이 다리 살짝 벌리는 거 말고.
예.
두 번째.
자, 두 번째 가볼까요?
네. 두 번째 방법은 좀 더 기억하기 쉬우실 텐데요.
네.
뒷사람에게 발바닥을 보여주면서
네, 뒷, 바로 뒷사람에게 발바닥을 보여주면서 걷는 겁니다.
이거 뭔가 뒤로 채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뒷발질하면서.
어.
만약 발바닥에 글씨가 써 있다고 생각을 하면 뒷사람이 봤을 때 그 발바닥에 있는 글씨를 모두 읽을 수 있도록 발바닥을 모두 보여주면서 걷는 겁니다.
오.
아.
그래서 우선은 보여드리면 우리가 발끝이 지면을 밀게 됐을 때 힘을 주지 않게 되면 우리가 근육이 수축이 안 돼요. 하지만 발끝을 힘차게 밀어서 발바닥을 보여주게 되면 우리 엉덩이가 수축된 거를 느낄 수 있거든요. 이런 엉덩이 근육이 수축이 되면 당연히 저절로 배가, 배에도 힘이 들어가게 되고 몸도 꼿꼿하게 돼요.
앞으로. 어.
특히 엉덩이 근육의 경우는 허리를 세워주는 역할을 하는 중요한 근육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자연히 어깨도 펴져서 일자로 예쁘게 걸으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 고마워요.
오호. 오호.
보인다.
체중, 체중 감량,
체중 감량.
체중 감량, 체중 감량.
오.
몸이 꼿꼿하게 섰어.
체중.
이렇게 시범을 보여주시니까 이제 알겠어요.
보폭이 시원시원 큰 보폭을 또 갖고 계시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음, 오늘 진짜 모델 같으시다.
네, 저희 모델들이 이렇게 워킹해요.
좋네.
다 됐습니다.
이제 알았어요.
네. 자, 예, 마지막 하나.
빨리 빨리 빨리.
요것만 끝나면 될 것 같죠?
네.
자, 갑니다, 갑니다. 마지막 스피드 제, 워킹 제대로 하는 법 마지막 열어주세요.
네, 세 번째 방법은 바로 이겁니다.
어?
팔꿈치 구십 도로 굽히고 흔들기?
이거 무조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 하지 말래잖아. No.
파워 워킹.
No, no, no.
원래 이렇게 하시.
아, 그러고 보니까 아까 그렇게 안 하셨어요.
그러네요.
걸을 때.
네.
어르신들 이렇게 걸으셨죠.
아.
네, 저희 정말 그 운동장에 많은 어머님들께서 빨리 걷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 자세 하시고 엉덩이 흔드시고 이렇게 정말 많이 걸어주시는데요.
다들 이렇게 하시는데?
왜냐하면 전신을 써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뭔가 힘이 더 들어가.
정말
이렇게 해야지 운동이 많이 될 것
어, 막 그러면
자세
같아요.
좀 빠질 것 같거든요.
네.
맞아, 맞아요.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많이 보시는 자세실
팔조.
네.
거예요. 근데 사실은 좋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팔꿈치를 구십 도로 굽히는 순간 이미 어깨가 말리고 등이
어.
아하.
막 이렇게 위축이 되는 모습이 있고요.
음.
그리고 팔을 흔드는 것 자체로 우리 팔과 어깨가 쿵, 쿵, 쿵 부딪히는 충돌 증후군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충돌 증후군이 계속된다면 회전근개 파열들도 있을 수 있으세요.
어허.
그렇기 때문에 이 직각으로 크게 휘두르시는 건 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자세대로 팔은 자연스럽게 핀 상태에서 흔들어 주시는데요. 속도가 나다 보면은 팔꿈치가 살짝 구부러지는 거는 괜찮습니다.
어. 반동으로 구부리는 건 괜찮은데 일부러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어.
네. 이렇게 <laughs> 많이 하시는 요 자세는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우리가 생각했던 게 다 없어지네.
아니 그러면 심지어는 왜 조그만 아령 같은 거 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쵸.
이것조차도 별로 도움이 안 되겠네요.
어, 팔이나 자세가 괜찮으면 상관이 없으신데요.
음.
사실은 어떤 물건을 쥐는 힘 자체도 우리 팔꿈치에도 무리가 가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네.
그래서 꼭 쥐는 자세를 우리가 무겁기 때문에 하시게 되면은 팔꿈치에도 무리가 가실 수 있고요. 이게 뭔가 추가 달리게 되면 반동이 커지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충돌 증후군도 더 심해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자연스럽게 펴서
음.
음.
걷는 것을 권고해 드립니다.
네.
생수통을 들고 절대 하면 안 되겠다.
근데 다 깨는 이야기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저희가 갖고 있던
맞아요.
상식이
네.
생각들을 어, 오늘 좋은
깨졌어, 지금.
십일자로 걸어야 되는 줄 알았는데.
방법 배웠네요.